오늘 예복교회에서 귀하신 주님의 종들이 모여 이렇게 큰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남포월드협의회 희망 컨퍼런스를 우리가 넘치는 모임에 회개하시고 넘치는 모임에 되게 하여 주셨고, 항상 하나님이 같이 하는 모임이 되어서 우리 모두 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뜨거워져서 날마다 우리는 이 모임을 통해서 새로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, 다시 한번 주님의 손으로 붙잡아 크게 일으켜 세워주셨고, 다시 한번 이 나라 경제발전 이천십구 년도에는 새 희망이 넘치는 빈부격차가 없는 잘 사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 주님 품어주시고 일으켜주시고 힘을 주셔서 주님의 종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믿음의 은혜가 한없는 사랑 가운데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 힘없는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총재 오범열 목사님, 이 모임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그 축복을 주님 받아주시고, 박창윤 사무총장님 이 모임을 또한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임원들이 하나같이 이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며 이렇게 주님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 주님 각자이시고 큰 영광 받으시고 믿음의 기도가 주의 종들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뜨거워지고 새롭고 거듭나고 희망찬 내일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는 비전을 가지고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. 큰 은혜가 머리머리 이 시간에 충만한 축복으로 안수해 줄 걸 믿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